시청자 여러분 안녕, 세인TV 세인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피크닉 피규어 팝핑 캔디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식품 유형 캔디류고요. 내용량 11.5g, 여기 5종이 있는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악 들을래? 딩글딩글, 내 친구 피짱즈, 아이스크림 좋아, 나비가 팔랑팔랑. 포차코인데 정말 다 귀엽습니다. 저는 여기서 뭐든 나와도 좋을 것 같은 기분이 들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머, 테이프가 왜 이러지? 짠짜잔짜잔짜잔짠. 잘못 뜯었다요. <laughs> 됐다. 자, 여러분들 먼저 보십시오. 보이시나요? 오, 이렇게 검은 봉지 형태였구나. 일단은 느낌으로 봤을 때는 모르겠는데 거의 음악 들을래? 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뜯어볼 건데 이건 가위가 들어가겠네요. 싹, 뚝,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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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짠! 뭔가요? 아, 아이스크림 조화가 나왔네. 귀엽다요. 근데 얘는 안 산다. 자, 이 팝핑 캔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얘는 ASMR잖아요. 먹고 한번 입에 톡톡 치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 핑크 색깔이에요. 맛은 딸기향이지 않을까. 냄새는 모르겠지만 먹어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피크닉 피규어 팝핑캔디 리뷰해봤는데요. 저는 아이스크림 쪼아 포차코가 나왔습니다. 네, 선생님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려가지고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안녕.